폐구성을 수몰시킨 천재 병법가 한신. 한신은 폐구성을 정면으로 공략하지 않았다. 그는 먼저 백수대강의 두 갈래 물줄기를 막아 거대한 보를 축조하였다. 이는 단순한 수공이 아니라 적의 예측을 벗어난 고차원 전략이었다. 닷새 동안의 공세는 격렬했으나 실상은 유인책이었다. 한신은 돌연 철수해 적의 시야에서 사라짐으로써 장안이 적이 퇴각했다는 착각에 빠지도록 유도했다. 장안은 이 소식을 듣고 성안의 방어를 늦추었다. 그러나 이미 모든 것은 한신의 계산 속에 있었다. 한신이 설치한 보가 한순간에 터지자 백수대강의 물이 폭발하듯 쏟아져 들어와 폐구성을 순식간에 삼켰다. 토성과 목책은 물살에 휩쓸려 무너지고 군사들은 허우적거리며 질서를 잃었다. 장안은 간신히 병력을 추슬러 도림성으로 후퇴했으나 패전의 그림자는 이미 그의 뒤를 덮고 있었다. 도림성에 들어온 장안은 항우에게 급히 구원병을 요청하며 전열을 재정비하였다. 그러나 지원군은 오지 않았다. 한신은 오히려 직접 일만 군사를 이끌고 도림성을 포위하였다. 장안에게 남은 것은 오천의 병력뿐이었고 패배와 공포로 사기는 이미 꺾여 있었다. 포위망이 좁혀오고 퇴로가 차단되자 장안은 더 이상 싸울 수 없음을 깨달았다. 그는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부장 계포와 계양은 끝까지 항전하다 전사했고 염하통과 손안은 항복하였다. 도림성은 큰 저항 없이 함락되었으나 한신은 승리의 여세 속에서도 민간을 보호하고 질서를 바로잡았다. 그는 곧바로 삼진 지역의 행정과 치안을 정비하여 민심을 수습했고 이로써 삼진 전역은 완전히 평정되었다. 이 전투는 한신이 보여준 수공, 심리전, 민심 장악이 한데 어우러진 결정적 승부였으며 초한전쟁의 향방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다.